자, 옷수선 교실 이번에는 추리닝인데요. 자, 이런 추리닝입니다. 요새 시보리가 달린 추리닝을 많이 입죠. 이거는 학생 건데요. 자, 시보리가 달린 추리닝이에요. 근데 기장을 길어서 이만큼 올리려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지는 기장을 올리고 통을 줄여줄 거예요. 자, 기장 올리는 것을 잡았어요. 자, 시보리 바지를 입혀볼 때는 여러분들 요새는 디자인이 어떻게 나오냐면 딱 복성씨만 가릴 둥 말뚱하게 기장을 이렇게 옛날처럼 몸빼 바지처럼 기장이 축 처져서 이렇게 바지 시보리를 덮은 게 아니고 시보리 자체를 보이도록 기장으로 이렇게만 잡아줘야 요새 유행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입혀보고 잡을 때는 이제 여우에서 이렇게 잡아봤어요. 그래서 이만큼 줄였어요. 그래요. 이만큼 줄이는 거예요. 자, 근데 입혀봤을 때 이 학생한테 입혀봤을 때는 이 밑에 통은 시보리는 그대로 해주되 이 밑에 통은 자기 종아리에 맞았어요. 근데 이거를 이만큼 잘라내고 이것이 밑으로 내려온다면 여기 굉장히 넓겠죠. 그래서 안 좋아하는 거예요, 얘들이. 그래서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시보리 만들어진 이 통하고 요 위에 통을 맞춰서 통을 잡아줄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여기 통이 막 7인치 반 정도. 그러면 이게 시보리를 이렇게 딱 해봐도 여기는 6인치 정도의 시보리예요. 그러면 7인치 반에서 밑에는 6인치. 그러면 이렇게 잡아놓고 지금 기장을 얼마 올리냐면은 지금 5인치 올리네요. 그러면 이거를 시보리를 뜯어야 되겠죠. 자, 이 바지 통을 줄이고 시보리를 다시 달아서 기장을 올려주기 위해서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옷수선을 하게 되면, 자, 이것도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시보리 다는 거. 자, 시보리가 이렇게 시보리를 뜯어야 되겠죠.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 시보리는 약간 넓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내가 오버로크 친 거를 조금 많이 잘라냅니다. 오버로크가 시보리가 좁을 때는 이렇게 많이 잘라내면 안 되고 살짝 실만 잘라갖고 바로 그대로 해줘야 되죠. 자, 이렇게 하는데 할 때도 그냥 이렇게 표시 한 번씩 하세요. 이렇게 악기 표시랑. 그래 해놓으면 그대로 놓고 박아주면 되죠. 근데 이거는 잘라내니까 그렇게는 안 되겠네요. 그럼 한쪽 더 잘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옷수선 교실 이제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것들 들어가는 거죠. 자, 이제부터는 그렇게 쉽지 않아요. 자, 하나씩 배워갑니다. 자, 이렇게. 자, 그래도 추리닝은 양복 바지나 신사복 바지에 비해서 좀 쉬운 편이에요. 자, 시보리 달린 거. 자, 지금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기장이 얼마만큼가 표시되어 있으니까 기장 표시되어 있는 것만큼 표시를 해줄 겁니다. 기장 올려줘야 되죠. 자, 아까 지금 요새 입는 옷은 어떻게 입는다고 디자인을 어떤 스타일로 입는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거 올린 것을 보니까는 5인치 올리네요. 그럼 5인치 표시를 해줍니다. 끝에서 5인치.
자, 5인치를 이렇게 하고 잘라줍니다. 시접만 나누고 잘라요. 4분의 1 시접이면 되죠. 15리하고 박을 거. 자, 그럼 여기 기장이 얼마인가 봅니다. 이 통이 이 통대로 줄여준다 그랬어요. 이 바지는 그렇게 통을 잡아놨어요. 자, 학생이 이 바지 입었을 때 밑에 통 6인치고 위에는 7인치예요. 자, 이거를 그대로 줄여줄 겁니다. 그럼 여기서 벌써 재봐야 되죠. 자, 6인치고 자, 이만큼 올라가는데 7인치 반이면 지금 1인치 정도는 통을 줄여줘야 되네요. 그럼 그렇게 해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고. 자, 15리 바지도 통이 딱 맞아야 이뻐요. 자, 말만 15리지 이게 그냥 <clears throat> 애들이 입는 이쁜 바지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줄여줘야 되니까 6인치를 줄여줘야 됐어요. 그러면 여기 우리가 재단할 때 6인치를 딱 줄여주면 지금 1인치 4분의 1이니까 양쪽에서 이만큼씩 줄여주면 돼요. 1인치 4분의 1이니까 8분의 5씩. 근데 여기서는 바지를 입혀보니까 애가 벙벙했어요. 그래서 허리선 밑에서부터 이렇게 줄이고 바지 선은 이렇게 좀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자, 옷을 입혀보니까 위에는 벙벙했다 이 말이에요. 옷이. 그래서 이렇게 좀 맞는 듯한 옷으로 이렇게 해서 밑에 통만 줄여주는 게 아니고 엉덩이 밑에 주머니 밑에서부터 이렇게 줄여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부분도 살짝 모양을 내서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보니까 추리닝이라고 일자로 팍 해놨네요. 그럼 옷이 안 이쁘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 안다리도 이렇게 재단을 해서 이쁜 모양으로 잡아줬습니다. 다시 이렇게 똑같이 <clears throat> 8분의 5를 이렇게 잡아줘요. 그러면 1인치 4분의 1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 다리에서도 또 1인치 8분의 5를 이쪽 다리도 줄여주는 거야. 이쪽 다리는 엉덩이 밑에서도 벙벙하고 허벅지가 너무 벙벙하기 때문에 엉덩이 주머니 밑에서부터 줄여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재단을 여러분들 자주 해보면 이 바지 핏이 지금 재단이 어떤 식으로 재단이 되어 있다는 것이 눈에 보여요. 자, 그러면 이렇게 줄여주면 바지가 이쁘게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바지 재단이 됐어요. 이렇게. 자, 맞춰봐요. 똑같이 이렇게 됐는가.
자, 똑같이 됐네요. 자, 이 학생인 경우에는 체형이 키가 크지 않아요. 키가 크지 않고 몸 대칭도 상의나 하의나 반반으로 된 체형이에요. 이런 분들은 옷 입기 힘들죠. 바지를 사도 바지가 안 이뻐요. 아예 좀 다리가 좀 조금만 더 길면 바지가 쪽쪽 빠지는 것처럼 보일 건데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 체형을 보면은 상의가 짧은 사람이 있고 하체가 긴 사람이 있어요. 하체가 긴 사람들은 바지를 입으면 착착 빠져가 이뻐요. 꽃이라도 이쁘죠. 근데 이런 분들은 옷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요새 애들 넓게는 안 입으려고 그러죠. 허벅지가 안 맞으면 옷이 안 이쁘죠. 기장은 짧으니까 몸 사이즈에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선하면은 그 사람 몸에 맞게 옷을 맞춰줘야 돼요. 이런 바지는. 그래서 신경을 많이, 많이 쓰이는 바지죠. 그것도 통을 넓게 안 입기 때문에 종아리 같은 거 흘렁흘렁 하면 얘들은 또 어때요? 하체가 짧기 때문에 사람이 짧아 보이거든요. 자, 이런 어려움들이 있어요, 바지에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은 눈에 보이면 그런 걸 잡아낼 수 있다는 거. 자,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자, 이 바지는 그렇게 어려운 바지는 아니에요. 자, 시접을 갈라주는 바지도 아니고 박고 이렇게 그냥 해주면 되는 바지예요. 시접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도 않기 때문에 뭐 오버로크를 뭐 치든지 안 치든지 그거는 여러분 마음대로 알아서 하십시오. 추리닝은 근데 오버로크가 많이 안 들어가죠. 얇게 오버로크로 막 옷을 만들어 놓은 옷들이잖아요. 자, 이 손님은 중학생인데요. 자기 형이 우리 집에 단골이에요. 근데 어디서 고쳤는가 옷을 고쳐놓은 엄마가 다 안 입는데요. 옷을 고쳐놓으면 안 입은대요. 그냥 자기 엄마가 이제 우리 집을 데리고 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옷을 하는데 역시 얘도 옷하기가 조금 신경 안 쓰면 체형을 보고 옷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옷이 안 입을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하는 말을 잘 들으시고 참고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유의해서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럼 저는 밑에는 오버로크가 좀 넓기 때문에 조금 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해볼까요? 자, 위에는 넓지 않기 때문에 안 치겠습니다. 밑에는 살짝 넓기 때문에 오버로크 이렇게 쳐주겠습니다. 자, 시접이 많이 들어가면 옷이 둔하죠. <clears throat> 자, 시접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매끈하지 않습니다. 그럼 다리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건 다리 가지고 하는 게 좋죠. 자, 박음선이 많기 때문에 그럼 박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리 가지고 이거는 시보리만 달면 바지 통수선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다려 보겠습니다. 자, 추리닝은 뭐 박았다고 해서 같이 마주 잡고 안 다려줘도 괜찮아요. 이런 천은 우는 천도 아니고 이런 건 괜찮습니다. 자, 시접은 언제나 뒤쪽으로 넘겨준다고 했어요. 시접은 항상 뒤쪽으로 넘겨줍니다. 자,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뒤쪽으로 시접을 넘겨줘요. 이 학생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자기 몸에 옷을 맞춰줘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다렸습니다. 다 다렸네요. 뒤집고 시보리 달아주면 되는 거예요. 뒤집고 시보리 달기. 그러면 추리닝 바지 통줄이고 시보리 달아서 기장 올리는 거 빨리 끝나죠. 자, 이렇게 되면 옷이 이쁠 것 같아요. 자, 이제 초크 표시로 표시해놨던 선도 없어지도록 다립니다. 자, 그럼 이제 미싱을 시보리 달고 오버로크 치면 일이 끝나는 거죠. 자, 이런 옷들은 그렇게 까다로운 옷들이 아니에요. 막 조금 어디가 조금 잘못되면 막 뒤틀린다거나 뭐가 서로 막 보인다거나 다르다거나 그런 옷이 아니거든요. 자, 시보리 달 때도 이음선 있는 부분 항상 안쪽이에요. 그리고 중간 표시 한 번만 하고 이 중간에 맞추면 되죠. 근데 바지 뒤쪽은 항상 뒤쪽이 좀 넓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4분의 1만 앞쪽으로 돌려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시보리 한번 달아볼게요. 근데 시보리를 이렇게 달면 이쪽이 앞쪽이 되겠네요. 이렇게 다니까 맞아요. 이쪽이 앞쪽이 돼요. 이렇게 돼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부터 달아갑니다. 이쪽에 앞귀 이쪽에부터 이렇게 달아가는데 뒷판이 좀 넓다 그랬어요. 그래서 시보리 중심에서 앞판 쪽으로 4분의 1을 넘어와서 중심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야 서로 맞아지죠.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자, 여기 중심을 맞추고, 자, 박습니다. 박는데 여기가 뒷판이니까 여기 시접하고 여기 시접하고 딱 맞춰요. 체크하는 데하고 이렇게. 그리고 딱 잡아 당겨야 돼요. 이렇게 시보리가 늘어날 같이 이렇게 가지런히 늘어나도록. 그리고 몸판하고 딱 긁어서 이렇게 손을 떼면 안 돼요. 아까 잡았던 이 선을, 초크 맞췄던 이 선을 손을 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왔다 실티풀 떼고 다시 여기도 같이 이렇게 늘어져서 같이 이세 들어가고 이래야 되는 분량을 똑같이 이렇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딱 잡고 잘 박아줍니다. 자, 됐어요. 이제 이건 오버로크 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일단 뒤집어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시보리 달아주는 바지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됐죠? 자, 이건 오버로크 쳐주면 돼요. 이렇게. 자, 이쪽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이쪽도 시보리 여기 이음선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달 때, 자, 중간이 여긴데, 자, 요렇게 표시를 하겠어요. 왜냐하면 뒷판은 좀 더 크기 때문에 시보리도 뒷판을 조금 더 크게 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박아주면 돼요. 하고 이렇게 오버로크가 쳐질 만큼만 잡고, 자, 지금 여기서 맞추면 안 되고 이 초크 표시된 데를 같이 잡고 늙어주는 걸 같이 해줘야 돼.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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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어주는 같이 해주고 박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고르게 바지단이 이쁘게 들어가요. 자, 그래서 이 초크 표시하는 것까지 이렇게 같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끝까지 또 이렇게 지금 이제 몸판이 많이 남죠. 그러면 이렇게 늙어야 돼요. 이렇게 시보리를 늙으면서 몸판하고 맞춰줘야 되죠. 고르게 고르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박아주면 됩니다. 자, 다 왔네요. 이제 오버로크 치면 되는 거예요. 자, 펴볼까요? 자, 이렇게 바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됐죠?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오버로크 치봅시다. 그러면 이 바지는 완성이 되는 거예요. 통줄이고 시보리 달고. 자, 시보리도 <clears throat> 달았는데 오버로크도 시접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쪽에 오버로크 겉이 이쁜 쪽으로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항상 이렇게 쳐줘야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이제 다 됐어요. 이건 다려줘도 되고 안 다려줘도 되는데요. 제가 수선을 시작한 지가 몇 달 됐는데 옷수선 교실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왜 옷수선 교실을 시작했냐면 기초부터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배우고자 하신 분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다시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옷수선을 하나하나 정리해 가면서 올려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 잘 보시고 더 많이 배워서 더 많이 진도가 많이 나가신 분들 먼저 해놓은 것들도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그러나 차근차근 해놓은 걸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다시 정리해서 해놓은 거니까요. 여러분들 보시고 많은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추리닝 통줄이고 시보리로 기장 올리는 것 해봤습니다. 이런 거는 굳이 안 다려줘도 되는데 살짝만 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만 다려줘요. <clears throat> 자, 초크 표시해 놓은 것 이런 거는 초자고를 쓰기 때문에 스팀 다림을 하면 다 없어지고 깨끗해지죠, 옷이. 자, 그래서 이렇게 해준다는 거. 이렇게 해서 추리닝 바지. 자, 학생한테 이쁜 바지가 됐네요. 이제 딱 맞춤 바지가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바지 이쁘게 이쁘게 잘 됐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옷수선 교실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살롬.